핵늅님 사연입니다. 귀신 보는 이과생 친구 삼 부. 안녕하세요. 오늘은 긴 글이 아니라 짧은 에피소드들 몇 가지 올려보려고 합니다. 첫 번째, 귀신이 모이는 박물관. 저희 학과 건물에서 조금만 내려가다 보면 박물관이 하나 있습니다. 고풍스러우면서도 음침하게 생긴 곳이죠. 학과 바로 아래쪽에 위치한 건물이다 보니 저는 항상 그곳을 지나쳐오지만 친구는 웬만하면 그곳을 삥 둘러서 피해갑니다. 언젠가 그 사실을 알게 되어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. 너 박물관 피해서 학교 오고 그러잖아. 그 왜 그러는 거야? 아, 가뜩이나 음지랑 물가에 귀신이 많은데 그 옆에 박물관을 지어놓으니까 귀신들이 아주 득실득실해가지고 도저히 못 지나가겠더라고. 아니 여기도 똑같이 음지랑 물가인데 우리 과 건물엔 귀신 없다며. 그 외 사람들도 옛날 물건이나 영상들을 보며 회상하고 그리워하고 그러잖아. 귀신도 마찬가지야. 자기들 살 때 그 물건들을 보면서 그리워하고 그러는 거지. 그래서 더 많이 모이는 거야. 하도 오래돼서 더 이상 사람 형체로 보이지 않는 그런 귀신도 있더라니까. 이 말을 들은 이후로 저도 괜시리 그 박물관을 피해서 다니게 되었습니다. 두 번째, 친구의 여친. 어느 날 같은 과 친구와 귀신 보는 놈, 그리고 이 편에 나왔던 상혁이, 이렇게 총 네 명이서 밥을 먹던 중에 귀신 보는 친구가 대뜸 과 친구에게 말했습니다. 야, 너 요즘 뭐하고 다니냐? 어? 어떻게 알았냐? 나 안 그래도 저번에 여자친구 사귀었다고 자랑하려고 했거든. 어? 아, 혹시 그 여자친구... 아, 아, 아니다. 이렇게 말을 얼버무리더니 귀신 보는 친구는 이내 조용해졌습니다. 당시엔 아무렇지 않게 넘어갔고 한동안 예쁘냐부터 시작해 질문들이 계속 이어졌죠. 그렇게 한 삼 개월 정도 사귀던 친구는 돌연 그 여자친구와 헤어지게 되었고 당시에 그 멤버 그대로 술자리를 가지게 되었습니다. 귀신 보는 놈이 먼저 물어보더군요. 여자친구랑은 왜 헤어진 거야? 아, 걔 바람 피더라고. 보니까 한두 명이 아니더라. 어장관리 당한 거지 뭐. 아휴.
모두가 위로해주며 술자리는 깊어져갔고 적당히 취한 그 귀신 보는 친구가 갑자기 과 친구에게 이것저것 물어보기 시작했습니다. 저번에 내가 너 여자친구 생긴 거 맞춘 거 기억나냐? 아, 맞다, 그랬었지. 야, 근데 그거 어떻게 한 거냐? 사실 여자친구가 생긴 걸 안 건 아니야. 무슨 소리야? 그때 너희 처음 만났을 때 갑자기 피냄새 비슷한 악취 같은 게 올라와서 뭔가 싶었지. 그런데 네가 화장실 가니까 그 냄새가 안 나더라고. 그래서 처음엔 너한테 무슨 일이 생긴 건가 싶었어. 나한테 악취가 났다고? 놀란 친구를 뒤로하고 그 녀석은 계속 말을 이었습니다. 아마 네가 원인이 아니라 네 여자친구한테 있었을 거야. 관계를 나누면서 그 악취가 너한테도 났던 거지. 지금에서야 말하는 건데 너 전 여자친구 되게 문란하게 사는 것 같아. 심지어 한 달이 넘어서 너한테도 그 정도로 심한 악취가 났다면 아마... 친구는 뜸을 들이더니 안타까운 듯 참았던 숨을 토해내듯 말했습니다. 아마 네 전 여자친구 낙태 경험도 있을 가능성이 높아. 나도 실제로 그런 사람 본 적은 없어서 단정 지을 수는 없는데 그 정도로 심한 악취면 아마 맞을 거야. 당시엔 차마 얘기 못했는데 지금에서야 이야기하게 되네. 세 번째, 장례식. 언젠가 친한 과 선배 할아버지 장례식에 갔었던 저는 그날 밤 가위에 눌렸습니다. 흰 의사 가운 같은 것을 입은 어르신께서 저를 계속 내려다보시는데 너무 무서워서 한동안 잠들지도 못했습니다. 덕분에 아침부터 미칠 듯이 피곤해서 수업도 겨우 들어갔죠. 끝나고 나니까 그 녀석이 부르더군요. 야, 너 또 뭔 짓거리 한 거야? 아, 가뜩이나 새벽에 가위 눌려서 피곤한데 또 뭔 소리야. 어떤 의사 가운 입은 할아버지가 네 뒤에서 가만히 보고 계시는데? 뭐? 너무 놀라서 말도 못하고 있던 찰나 친구가 말을 이었습니다. 뭐 원한이 있거나 그런 건 아닌 것 같으니까 금방 떠나실 거야. 나중에 알고 보니 장례식장에서 부조금으로 놓은 삼만 원 사이에 만 원이 한 장 더 있어서 총 사만 원을 넣었더군요.
선배의 친척분들이 부조금을 확인하다가 알려주셨습니다. 이게 되게 불쾌하게 생각했을 수도 있는 문제인데 다행히 친척분들이 그럴 수 있다고 이해해 주셔서 얼마나 다행이던지요. 선배에게 정말 열심히 사과했습니다. 나중에 선배에게 가위에 눌렸던 이야기를 하니 웃으며 말하시더군요. 에휴, 도대체 누가 사만 원 넣었는지 얼굴이라도 보러 오셨나 보다. 그건 그렇고 할아버지 돌아가시고도 계속 일하시나 보네. 우리 할아버지 병색이 짙어지기 전까지 계속 병원 일을 하셨거든. 돌아가시면 좀 쉬시길 바랬는데 진짜 대단하셔. 네 번째, 수호령. 장례식장 이후의 이야기입니다. 아르바이트를 하며 공포라디오를 듣다가 수호령에 관련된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 정말 수호령이란 게 있는 걸까 궁금해서 친구에게 물어보았습니다. 야야, 수호령 같은 게 진짜로 있는 거냐? <laughs> 있지. 나도 가끔 보이더라. 어, 그럼 나한테도 수호령이 있냐? 음, 한 대여섯 번 넘게 본 것 같은데. 오, 진짜? 아, 신기하네. 근데 저번에 그 선배 할아버지 오셨을 때 그땐 안 지켜줬대? 원래 수호령은 이 선조님이 지켜주시거나 그런 게 아니라면 오래 지내면서 붙어있는 그 사람의 성격을 닮아. 성격을 닮는다고? 그래. 너도 막 과제나 그런 거는 중요한 일 아니면 귀찮아하고 거의 안 하잖아. 수호령도 뭐 그 할아버지를 보니까 해를 끼칠 만한 귀신은 아닌 것 같아서 그냥 냅뒀나 보지. <laughs> 진짜 쓸데없이 닮았네. 그래서 성격이니 뭐니 고치라고 하는 거야. 부지런한 사람들은 수호령도 부지런해져서 이 붙어있는 사람한테 조금이라도 해 끼칠 만한 악령이 있으면 막 쫓아내고 그러는데 너처럼 게으른 사람은 수호령도 게으르거든. 그래서 심각한 악령이 아닌 이상 그냥 방치한단 말이야. <laughs> 그래? 이 말을 듣고 한동안 좀 일찍 일어나고 부지런하게 살아보려 했지만 뭐 안 되는 건 안 되더라고요. 친구와 있었던 단편적인 일들은 대략 이 정도입니다. 지금은 이제 곧 선생님이 되어 아이들을 가르칠 친구이지만 이렇게 단편적인 사건들을 모아놓고 보니 뭐 그냥 점집 차려도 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